자, 이번에 소개드릴 어, 영상은요, 일명 재료사냥꾼, 보관함 사냥꾼, 악마 아, 악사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악마사냥꾼 영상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캐릭터 최강의 어, 이속을 자랑하는 이 악마사냥꾼 어떤지 일단 보시고 제가 아이템과 스킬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볼까요? 보통 요새 이제 그 큐브런이라고 많이 하죠. 어, 왕실반지, 특히 악마 사냥꾼은 왕실과 실추, 그의 어떤 그 칠십이 막 되고 나서 기본적인 세팅을 위해서 어, 악마 사냥꾼을 많이 하는데, 아, 악마, 아니 저기 보관함론을 많이 하는데, 그 보관함을 빠르게 빠르게, 네, 게다가 이제 그 네팔렘 균열을 이렇게 열면은 어, 균열석도 모아야 되잖아요. 이 균열석을 모으려면 보관함에 나오는 템들 다 먹더라도 어, 꾸준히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작업을 위해서 꼭 한 번쯤은 키워볼 만한 캐릭터.
왜 계속 사달라고
물론 이 꼭 보관함만을 위한 건 아니죠. 어, 악마 사냥꾼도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데, 어쨌든 그 이 주캐릭이 아니더라도 이 다네타 활만 있으면 어, 한번 사용한 걸 보고 어, 활만 있으면 이렇게 되, 된다는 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뭔가 수상한 짓을 할까봐 감시하는 겁니다.
어, 사용한 걸 보고 세팅과 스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봅시다. 얼마나 빠른지. 보통 그 보, 보통 일 단계에서 하는데 저는 그냥 고행 단계에서 해서 고행 일 단계에서 나오는 템을 한번 혹시나 운 좋게 한번 노려볼게요. 가자! 자, 굴러 굴러! 네, 이렇게. 네, 미친다 스피드죠? 네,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인걸보다는 사실 제 스킬을 살짝 바꿔볼까요? 네, 채웠네요. 네, 이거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정말 빠릅니다. 뭐 정신이 없어요.
어떻게?
게다가 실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증오가 충분치 않아.
순식간이죠.
증오가 더 필요해.
자, 완료. 엄청 빠릅니다. 미칠다 스피드. 보통 이 도약의 인가불보다는 묘기를 많이 쓰죠. 이렇게 쏘면서 다니는 묘기. 음. 아, 이왕이면은 이 막보다는 일 막으로 갑시다. 일 막. 왕실 반지를 위해서. 사실 이건 맵을 보다기보다는 오른쪽 상단에 저 미니맵 보이죠? 예. 저걸 보면서 가요. 워낙 빠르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laughs> 굴러 굴러. 약간 멀미날 지경.
복수는 달콤한
벌써 찾았어요. 완료. 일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들어가자.
내 분노를 느껴봐. 증오가 부족.
확산탄도 뭐 거의 무한으로 날리죠. 이 실추 투구 때문에.
증오가 더 필요해.
자, 여기서 한번 스킬 점검을 해볼까요? 뭐 때문에 이렇게 어, 도약을 쓰는데 절제도 안 들고 무제한으로 어, 가능하느냐? 바로 이 다네타, 어, 세트 활 때문입니다. 이 다네타의 앙심과 다네타의 보복. 네, 이 세트 효과가 도약의 절대 대신에 증오가 소모되는, 음, 증오가 훨씬 증오가 절제비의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 거의 무한 도약이 가능한 거예요. 거기다가 이 묘기를, 어, 쓰게 되면 극대화 피해를 주면은, 어, 또 절제가 차는 이 패시브가 있죠. 네, 요거 어둠 추적자. 네, 요렇게 해가지고, 어, 극대화 피해를 계속 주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분신들이 소환이 되거든요. 이렇게 돌면은 이런 식으로 소환이 되죠. 그래서 절제가 계속 차면서 절제를 이렇게 이 처벌 룬으로, 어, 바꿔먹는 거예요. 증오로. 이런 식으로. 스킬 한번 살펴보면요. 어둠 추적자, 이 보관함 전용, 이런 재료 사냥 전용으로, 어, 하는 룬이죠. 어둠 추적자, 추격, 이속 증가, 어, 증오 생성하는, 네, 피해 복수, 그 다음에 전술적 우위. 요거 도약을 하면 이 초 동안 이속이 증가하는 거. 거기다가, 어, 뭐 스킬은 습격자 세트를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습격자 세트 사 세트로 해서, 어, 모든, 어, 동, 그 습격자 동료들이 다 늑대, 멧돼지, 박쥐, 거미, 담비까지, 예, 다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실초투구. 요게 이제 또 아무 피해를 입지 않으면 자원 소모가 삼십 퍼센트 감소되는, 어, 확산탄이 원래 증오가 소모가 많이 되는데 이 인걸불하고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은 대략 보시면 백칠십오에서 살짝 볼까요? 백육십, 한 십오 정도. 네. 오, 한 절반 이상이 감소가 되는데요. 네, 십오 정도 사용이 됩니다. 엄청난 감소죠? 열 번 이상을 쏠 수가 있어요. 지금 확산탄만. 어, 굉장히. 게다가 이게 뭐, 어, 이렇게 처벌로, 어, 증오를 계속 채우면서, 어, 사용하는 거죠. 거의 무한 확산탄 위주로. 네, 인걸불이, 인걸불이 아마 이 확산탄, 악산탄 거의 필수일 거야. 네, 왈체치현 이게, 어, 깨지는 파괴 가능한 개체를 파괴할 때마다 이속이 증가하는, 네, 요걸 또 차가지고 딜도 좀 더 주는 이런 세팅입니다. 다시 한번 스킬룬과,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정복자 스탯을 마저 찍어볼까요? 이속을 왜 이거밖에 안 찍었지? 아, 이속이 여기 십일 퍼센트 있으니까 십사만 찍으면 된다. 오케이.
자, 다음으로 또 가봅시다. 이거 하나 이렇게 다네타 앙심이나 다네타 보복이 활, 어, 활들은 쌍수 이, 아, 이 한손새는요 구하기가 나름 쉬워요. 어, 갬블로 구해도 되고요. 나름 희귀도가 제일 낮은 급의 활이기 때문에 어, 갬블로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두 개만 갖추면 뭐 스킬키 세트는 필수가 아니니까 아, 요거랑 비슷한 사냥수가 나옵니다.
이 흉물들은 죽어 마땅해요.
증오가 부족해.
음, 게다가 이제 또 사신의 손목이 있으니까 어, 아, 지금 왈츠천이네요. 혹시 그 증오가 부족하면 사신 손목으로도 어, 차서 구슬 먹으면 또 증오가 바로바로 찰 수 있게 코드 괜찮아요. 특히 아라네의 동굴, 이 보관함을 하면 제일 싫은 게 이거 아라네의 동굴이잖아. 아시다시피 맵이 엄청나게 짜증나요. 꼭 다 뒤져야지 나오고. 근데 뭐 이 무한이니까 도약이 이거 보세요. 뭐 정신없이 그냥 찾으면 돼요.
내 분노를 느껴봐. 건드리지 마시오.
괴짜 신단 한번 찍어볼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굴러라 굴러! 고블린도 쿨하게 제껴.
널 기다린다.
잡았어. 음, 거의 뭐 이속의 끝을 보여주는 캐릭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더 빠른 캐릭은 없어요, 한마디로. 예. 이게 이제 보관함 사냥뿐만 아니라 각종 우리 그 세트 아이템 만들 때 재료 있죠, 재료.
절대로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어, 전설 재료 구할 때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요걸로. 찾았다. 어. 한 이 분 걸렸나요? 이 맵을 거의 다 돌았지만 <laughs> 결국 다 돌았네요. 굉장히 빠르게 찾는 최강의, 예, 재료 찾는 캐릭.
증오가 충분치 않아.
자, 하나 남았네요. 자, 여기도 맵이 넓기 때문에 찾기, 어, 바로 찾았어.
죽인 지 얼마 안 됐어. 사슴 증오가 더 필요해.
Good. 네. 거의 한, 시, 한 칠, 팔 분 됐나요?
돌아가야.
어, 굉장히 빠르게. 네, 다섯 개를 그냥 이렇게 해서 보관함 얌얌 바로 까볼게요. 이런 식으로.
짐이 너무 많아.
참 편하죠? 실추도 한번, 실추는 이제 산막이 있으니까 산막도 한번 살짝 돌아봅시다. 이 악사는 또 실추 투구가 필수인데 제가 실추를 하나 구해놨긴 한데 극하기 사 점 오라서 구멍이 또 안 뚫렸어요. 확산탄을 붙이면, 아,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극학 상급을 한번 노려보고 싶네요.
우릴 구해줄
증오가 부족해.
완료!
가방이 너무 무거워.
이건 무슨 재료일까요? 어. 자, 다음 빠르게 빠르게 한 오 분 내로 한번 돌아봅시다. 오 분 내로 되려나?
찾았어. 한 바퀴 도는데 한 삼십 초 걸린 것 같아. 이 층으로. 자, 이 층 도착. 음, 여기서부터 이제 모든 몬스터를 다 잡아야 돼요.
버틸 수가 없을 것.
세 마리 남았어.
증오가 충분치 않아.
한 마리 완료. 저주받은 괴짜 금방. 오케이.
증오가 더 필요해. 가방이 가득해.
샷. 다음 구옴 처치.
도착! 정말 빨라요. <laughs> 미칠 듯한 스피드! Good. 자, last one. 오 분 약간 넘은 것 같아. 본능 받으니까 이제 무한이네요. 완전. 찾았어요.
지금 더 필요해.
열 마리 잡아야 되네.
증오가 충분치 않아.
자, 오 분 약간 넘어서 이 광활한 산맥, 산막을, 어, 정복을 했습니다. 대박! 네, 한번 맞춰서 악마 사냥꾼도 한번 재밌게 켜보시기. 보관함 사냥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유튜브 보신 분들, 유튜브로 제 방송을 먼저 접하신 분들은 아프리카 베텔 검색하셔서 한번 방송에도 놀러오세요.
왜 계속 하단나를 쳐다보는 건가? 아, 뭔가 수상한 짓을 할까봐 감시하는 거야.
매일 방송하니까, 어, 한번, 음, 같이 또 재밌게 사냥을 한번 해봅시다. 어, 마지막으로 스킬하고 아이템 한번 더 정리해드릴까요? 네, 스킬은 이렇게, 예, 예, 쓰고 있고요. 아이템은 다네타 앙심과 다네타의 보복, 습격자 삼 세트, 인걸불, 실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어, 보관함 사냥꾼의 대가, 재료 사냥꾼의 완벽한 마스터, 악마 사냥꾼 한번 알아봤습니다.